삼십억 투자해서 수익만 육십억 냈던 성공 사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례는 제가 왜 준비했냐면 지역이 어디냐면 청담동이에요. 청담동 안에서는 가장 선호도가 떨어지는 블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총 네 개 블럭 중에 가장 좀 인기가 없는 블럭이고 가격이 그만큼 싸다는 뜻이고, 하지만 여기는 분당선 강남구청역과 칠 호선 청담역에 모두 역세권이에요.
음. 음.
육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도보교통으로는 괜찮은, 사옥 입지로는 나쁘지 않은 그런 블럭이다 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딱 실거래가 떴는데 제 생각에는 너무 싼 거예요. 이 지역의 평당가 대비. 어, 이거 왜 싸지? 건물도 잘 지어놨는데? 하고 봤더니 등기를 떼봤지. 이분이 좀 예전에 사시긴 했더라고.
음.
수익이 좀 잘 난 케이스긴 한데, 이걸 가져온 이유는 싼데도 수익을 냈고, 두 번째로 건물을 최근 삼 년 사이에 지은 건 아니에요. 그 전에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상품성이 너무 완벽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건물입니다. 어떠 보이세요?
청담동 일삼 다시 사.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땅은 백이십이 평, 조금 크죠.
음.
그리고 정방형은 아닙니다. 가로로 길면서 사다리꼴 모양인 부정형 필지고, 도로도 뭐 국도로가 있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음, 약간 부정형이네.
공도로인데 육 미터 골목.
음, 크리터니까 좋네요.
다만 단점이라고 보이는 거는 접도면이라고 하는데 도로에 얼마나 닿고 있냐라고 보면 짧고 안으로 많이 묻혀있죠.
음. 음.
다른 필지가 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대표님이 또 하셨잖아요.
아.
세로로 긴 필지와 가로로 긴 필지 중에 세로로 긴 필지를 사라.
음. 그치.
근데 이게 가로로 길어요.
음.
이 조건에서도 조금 불리하고 그런 땅입니다. 땅은 좀 못생겼죠. 그래도 반듯하게 약간 대표님 스타일, 좀 실용적이면서도 단조롭지 않게 단단하게 이렇게 지은 거예요.
음. 음.
돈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한번 봅시다.
음.
이분이 이천십칠 년에 땅을 삽니다. 땅값을 오십이억 오천 주고 사요. 평당 사천만 원 중반대입니다. 아까 현 시점 서울 주택건물 평균 평당가였습니다. <laughs> 그거를 청담동에. 이천십칠 년이면 시장 어땠죠?
오르기 전이잖아, 그래도.
부동산 시장은 확실한 상승기에 들어선 건 맞지만 건물 시장은 완전 초입이었어요. 그때 딱 잘 사셨고, 공사비는 연면적이 이백구십구 평인데 필로티도 있고 위에 테라스도 있다 보니까 사백 평 잡고 공사 면적을, 그래도 이 당시 치고는 공사비를 좀 많이 들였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 오백만 원 평당 공사비 잡아서 이십억 정도 추산을 했고요. 부대 비용은 대략 취득세, 중개비 해서 칠억 오천 정도 받습니다. 총 원가는 한 팔십억 정도 됩니다.
취득세랑 중개비만 했는데 칠억 오천 많이 나와 할 수 있는데 어, 금융비용이 들어가서 그래요.
개발하는 동안 한 일, 이 년의 금융비용.
시행해보시면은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음.
저희는 모든 원가를 사업비에 넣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팔십억이 들었는데 대략 대출은 육십 퍼센트 정도 받으셨습니다. 육십 퍼센트 예시라고 하는 게 많이 빌렸다가 갚았다가 조금 복잡해요. 한 중간치로 예시를 들어드린 거고, 실투자금은 대략 삼십억 가지고 진행을 했다.
음. 음.
음. 지난달에 계약을 했는데 백사십억에 매각을 합니다. 알오이가 이백 퍼센트, 삼십억을 놓고 육십억을 번 거죠.
음.
단 팔 년 만에.
삼십억이 들어가서 세전 차익이죠. 투자금 대비해서 번 게 두 배 뛰기다. 근데 팔 년이 걸렸다.
저는 일단 되게 잘했다고 보고, 이 수익이 전부가 아닌 게 이분이 그동안 임대를 탄탄하게 잘하셨어요.
음.
공실도 아니었거든요. 이천십팔 년쯤에 딱 임대를 마쳤을 때 예상 임대료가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걸 감안하면 연수익률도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건물이었으니까 굉장히 괜찮은 건물이었죠.
음. 그러네.
청담동 건물주인데 오 퍼센트씩 월세 받고 육십억 차익 받으면서 팔았으니까. 건물 용도를 보면 특이한 게 일단 용적률을 다 안 썼어요. 이 종인데 백칠십 퍼센트밖에 안 썼습니다.
이종이면 원래는 이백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죠.
왜 그랬냐? 일 조를 받아요. 대표님이 일 강 때 설명하신 그거예요. 더 쓰면 육 층, 칠 층 가면서 쓸 수는 있어요.
그치.
그러면 주차 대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육 층 가면 스프링클러가 필요하죠.
음.
요런 것들 때문에 아마 이분은 오 층까지만 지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상 육 층으로 가면 일조권 이렇게 올라가면 가다 이렇게 깎이잖아요. 육 층으로 올라가면 여긴 지금 삼십팔 평이죠. 여긴 사십팔 평이고 여기는 오십 평인데 아마 이십 평대가 되지 않을까. 요 면적은 계단실이라든가 뭐 엘리베이터, 복도 이런 거 좀 포함되어 있죠.
그렇죠.
이십 평대면 실제 전용 면적은 그거보다 더 적으니까 육 층 올리면서 스프링클러나 설비를 더 넣는 거 대비해서 효율이 낮다.
그렇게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하를 깊게 팠나 보니까 지하 이 층은 기계식 주차장이었어요. 결론적으로는 지하 일 층만 임대할 면적이 있고 지상 일 층과 지하 이 층은 전부 주차장으로 뺀 거고.
음. 어, 근데 주차가 많다.
그렇게 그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제가 왜 상품성이 좋다고 했냐면 우선 건축적으로도 보면은 어떻게든 땅에 막 용적률 다 쓰고 주차는 적게 해서 면적을 쓰려고 욕심부린 게 아니에요. 청담동 스타일 임차 성향에 맞게 기획을 하신 것 같아요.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육 층에 전용 면적 이십 평도 안 되는 사무실 청담동에서 찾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 당시엔 통임대가 유행하던 때는 아니니까.
음.
이쪽 지역은 발렛이 필요한 업종들 이런 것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무조건 차 타고 오잖아.
입지도 언덕도 있고 조용하고 그걸 감안해서 주차장을 여유 있게 한 것 같아요.
그치.
그 얘기를 해볼 건데 첫 번째 장점이 주차장이라고 봤습니다.
이 자료를 사전에 보긴 했는데 깊게 안 봤거든요. 백이십이 평에 이 종이면은 두 배잖아. 이백 퍼센트잖아. 지금 오세훈 시장이 이백오십 퍼센트인데 뭐 이때는 아니니까.
네.
그러면은 이백사십사 평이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지하까지 알파 들어간다. 그러면은 주차가 벌써 어, 우리가 요 땅 얘기할 때 접도면이 좀 짧다 그랬어.
일곱 대는 넘죠.
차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십 미터가 이상 나왔겠죠. 왜 십 미터가 나와야 되냐?
자, 요걸
강의를 들어라. 어, 사진만 딱 보고 잘했네 했는데 알고 보니까 기계실까지 있는 거야.
네. <laughs> 연면적이 이백구십구 평 잡혀있지만 실제로 이 주차장 면적이 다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걸 발라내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백이십 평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주차 대수가 여섯 대거든요. 법정 주차 대수는. 근데 열다섯 대를 넣어준 거예요. 그리고 일 층 이중 주차도 하면 할 수 있잖아. 통로만 남겨놓고 거의 이십 대는 합니다. 그걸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여기 보이시나요? 관리실을 해놨어요.
임대료도 있지만 다른 건물에 차까지 들어와서 발렛비까지 받는 거네.
그런 것도 염두에 뒀을 수도 있고 주차를 빵빵하게 해놓자 그런 걸 수도 있고, 일 층을 들어올린 게 너무 좋았다. 이, 삼 층을 뚱뚱하게 땅이 큰 만큼 단일 필지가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음.
상면 공간을 층별로 잘 확보를 하면서도 겉에서 봤을 땐 좀 단조로워 보였지만 창이나 이런 중간층 테라스도 다 확보를 해놨어요.
음. 음.
어, 상층부도 테라스 있고 road view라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건물 설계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했다.
정리하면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시간이죠. 타이밍도 좋았고 사고 좀 묵혀놨다.
음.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세부 입지만 보면 다소 떨어집니다.
음.
잠깐 지도 갈까?
청담동 전체를 보면 총 네 개죠, 블럭이.
에테르노라든지 피에이치 일이구가 있는 한강변 쪽에 청담동이 있고, 또 여기는 나홀로 아파트나 빌라들이 좀 많기는 해요.
음. 파인 다이닝 많은 블럭이죠. 음.
그런 블럭이 하나 있고,
린든그로브, 파라곤, 루시아 청담.
아, 하우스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약간 여기도 고급 단지죠.
가장 안 쳐주는 게 영동고가 있는 요 블럭이죠.
음.
하지만 대중교통은 가장 좋다. 초입은 도로들도 반듯하고 괜찮아요.
음.
언덕도 심하지 않고. 강남구청역 초입은 건물이 있는 게 어디냐? 요 지역인데 도로만 보더라도 어떠세요? 바둑판이 아니죠.
음.
경사도도 되게 심합니다. 오.
몇 달 전에 스레드에다가 청담동에 낡은 거 올렸던 제 거 스레드는 음.
네.
구독하셨나요?
<laughs> 아, 또 갈구시는 거예요?
어? 팔로우, 예, 팔로우 하셨나요? 어.
영락없는 약간 원룸 빌라촌이다.
예. 그 골목골목 들어가다 보면 이게 청담동이라고? 그런 생각이 들만한.
딱 여기만 가장 비선호되는데 다소 떨어지는 만큼 아주 싸게 사버린 거예요. 평당 사천대니까. 그게 너무 유효했다. 그런 걸 느끼지 않아요? 건물로 돈 벌면 누가 봐도 좋은 입지 비싸게 사는 것보다 애매한데 싼 거 오히려 돈 되는 경우가 더 많아.
청담동이라 그래. 그래서 오늘 유튜브 촬영을 했거든요. 요즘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던데 기존 구독자들이 영상을 안 보더라고. 그 얘기를 했어. 지역이 좋으면 입지가 빠져도 싸게 사면 된다. 지역이 구리면 무조건 입지를 봐야 된다. 그 얘기를 했어요. 딱 그게 이 케이스예요.
그리고 상품 구성도 너무 좋았다. 아, 욕심 안 부리고 넓은 자주식 주차장에 주차면도 많이 확보하고 관리실도 확보하고 층별로 평면도 구성이 좋았다.
음. 그렇죠.
그 다음 마지막, 항상 강조하는 거, 짓자마자 팔 생각하지 마라.
음. 보유 좀 해라.
네, 임대 수익 보다가 편하게 exit했죠.
팔 년에 육십억 벌 수 있는데 이, 삼 년 만에 뭐 꼭 얼마 벌려고 하냐.
십억 벌려고 어떻게든.
어. 물론 타이밍적으로도 좋았지만 좀 길게 보면 그게 좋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조심스럽지만 이천십육, 칠 년 같은 타이밍이에요. 정책이 규제가 시작되기 시작하고 이십이, 삼, 사 년 충분히 시장이 떨어지고 조정받고 안 좋았죠. 금리 방향도 올라가다가 내려가기 시작했죠. 앞으로 상승을 할 만한 여력이 받쳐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참고하실 만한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더 많은 사례를 보고 싶다.
음.
그리고 스스로 분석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 첫 정규 강의 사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백 원만 내고 결제를 해서 예약을 걸어 두신 다음에 그때 수강 신청을 하고 완강을 하면 십만 원짜리 상품권으로 캐시백을 할 거고, 신정 끝나고 바로 할 거예요.
아.
화요일날 토요일날 교차 수강도 되고 구정 전까지 해서 봄에 투자하는 걸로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황금돼지 멤버십은 세 개 등급이 있습니다. 십사 케이 등급은 회원 전용 영상을 통해 임장 지역의 단점 및 매물에 대한 적나라한 원가 및 수익률 등 사업성 정보를 보실 수 있으며, 회원 전용 라이브를 통해서는 투자 실패 사례 및 이달의 추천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십팔 케이 등급은 매월 금액대별 추천 매물을 심층 분석한 보고서를 제공해드리며 임장 컨텐츠 및 유료 라이브 피디에프 자료를 공유드립니다. 이십사 케이 등급은 회원 전용 채팅방을 운영하며 상시 소통이 가능하고 본인 관심 또는 보유 건물에 대한 일 대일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리스크는 낮추면서 성공적인 건물주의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